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공통수학 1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01 이제 1품. 제가 이제 16페이지까지는 다 했고요. 17페이지 이제 왼쪽 이제 개념 강의를 할 건데, 이 개념 강의 내용이 이제 인수분해 공식이거든요. 근데 이제 인수분해 공식은 이제 곱셈 공식을 반대로 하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앞서서 이제 곱셈 공식을 공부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수분해 공식은 간단하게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곱셈 공식이 암기가 다 돼 있으면 요 17페이지 왼쪽에 있는 개념 강의, 잠깐만요. 공식들은 전부 다 편하게 될 거라고 보기 때문에 인수분해 공식은 간단히 정리하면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자, 교재를 좀 볼게요, 좀 이따가. 그런 다음에 시간이 조금 많으면 바로 문제를 풀겠고요. 바로 뭐 7, 8, 9번 문제를 풀겠고, 설명할 게 좀 많이 있다면 나눠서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쨌든 오늘 이제 인수분해 공식인데요. 일단은 1번을 보면, 1번은 뭐 그냥 이제 <laughs> 곱셈 공식에서 이제 항이 세 개인 합의 제곱이죠. A를 이제 이렇게 이제 적어놓고 거꾸로 해준 거죠. 지금 반대로 A를 이렇게 적을 수 있느냐 물어보고 있으니까 굳이 뭐 설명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설명할 거 요 정도 끝내도 되는데, 혹시라도 상위권을 이제 노리고 있다면 당연하게 이 A 자리에 A 제곱도 집어넣어 볼 수 있어야 되고, B 자리에 B 제곱, C 자리에 C 제곱을 놔서 전개할 수도 있어야 되고요. 그 A 자리에 예를 들어서 뭐 XY, B 자리에 이제 YZ, C 자리에 ZX 이렇게 집어넣어서 제곱 한 번 더 해볼 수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추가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런 형태도 한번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것도 한번 전개해 봐야 돼요. 이거 전개하면 여러분들이 해보실 거라고 믿을게요. 무슨 말이냐면 A의 4제곱, A제곱, 이제 1의 제곱 이렇게 될 거잖아요. 곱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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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2A 세제곱, 우리 차수별로 적을게요. 2A의 제곱 이런 식으로 이거부터 적었어요. 2A 세제곱, 2A 제곱, 2A 이렇게 적을 거잖아요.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이런 식이 주어져 있을 때도 바로 여러분들이 a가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의 제곱인지도 알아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출제자가 이렇게 예쁘게 안 줄 거예요. A를 아마 줄 때 a 4제곱부터 주고 여기 이제 2a 세제곱 이렇게 적고, 그리고 이제 야이하고 야이를 계산해 버려서 3a제곱 그 다음에 2a 플러스 이렇게 주어질 거예요. 이런 형태가 주어져 있어도 여러분들이 i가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의 제곱인지는 바로 알고 있어야 돼요. 전 제자님들이 i가 주어져 있을 때도 i일 거라고 알고 믿기 때문에 앞으로 수업할 때 그냥 하죠. 모르는 학생들 같은 경우도 근데 편하게 이렇게 외워요. 개수 A에 대한 4차식인데, A에 대한 4차식인데 항이 5개잖아요. 개수가 1, 2, 3, 2, 1 이렇게 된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A의 세제곱, 여기가 2A, A의 4제곱, 2A의 세제곱, 3A의 제곱, 2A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된다. 이런 식으로 암기가 돼 있어요. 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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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수 이런 식으로 1 곱하기 1로 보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으면 좋으면 됩니다. 이렇게 계수가 이제 대칭, 사물 상태로 이제 계수가 대칭이잖아요. 그런 것도 상반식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지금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나오면 이건 알아야 된다. 물론 외워져 있는 학생들은 바로 나오는 거고, 외워져 있지 않은 학생들은 야이를 다시 이 과정으로 가겠죠. A 4제곱, 2A 세제곱, 2A 제곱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이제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야이를 쪼개가지고 이제 야이 3a 제곱을 쪼갠다 이거죠. 2a 제곱, a 제곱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이 출제자는 a 4제곱, 야이 a 제곱, 1을 1의 제곱 보고 이 스토리들을 다 이렇게 뒤로 빼주죠. 뒤로. 그럼 야이는 a 제곱하고 a 곱한 다음 2 곱한 거고, a는 a제곱하고 1 곱한 다음 2 곱한 거고, a하고 1 곱한 다음 2 곱한 거고 해서 그런 식의 형태가 나오죠. a제곱하고 a 곱한 다음 2 곱한 거고, a하고 1 곱한 다음 2 곱한 거고, a제곱하고 1 곱하고 2 곱하고 이런 형태가 나오는데, 자, 암기가 돼 있어야 된다. 아니, 그만 설명할게요. 이거 자꾸 제가 지금 다른 걸 해야 돼. 지금 갑자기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둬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선생님, 저 이것저것 얘기 안 할게요. 이거 하다 보니까 또 갑자기 이상한 얘기를 또 하네. 그런 다음에 이제 2번은 이제 여러분들이 곱셈 공식에서 합의 세제곱과 이제 차이 세제곱이 잘 외워져 있으면 거꾸로 하는 거는 문제가 없죠. 합의 세제곱, 차이 세제곱을 거꾸로 한 거죠. 무슨 얘기냐면 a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 플러스 3ab의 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a 플러스 b 세제곱이다 이렇게 하라는 얘기니까, 야, 이러면 이제 두 번째 항하고 네 번째 항만 부호 같을 거니까 다를 거니까 이럴 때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뭐, 충분히 외워져 있을 거라고 보니까 2번은 넘어갈게요.
그리고 3번 역시도 우리가 이제 이런 거 했었죠. A 플러스 B 이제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 이런 거는 선생님이 A 세제곱 B의 4제곱이라 했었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여기 있어도 곱셈 공식에서 A 마이너스 B 이렇게 돼 있어도 A제곱 플러스 AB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되죠. A세제곱 B세제곱이죠. 인수분해에서는 I가 적어져 있어도 A 플러스 거꾸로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 죄송해요. 마이너스 AB 이렇게 B의 제곱 이렇게 돼 있을 수 있어야 되죠. 얘는 이제 A 마이너스 B 이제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어야 되죠. 이거 왜 그러냐고 이제 선생님이 설명했었죠. 왜 여기 있는 플러스하고 마이너스하고 부호가 달라야 돼? 마이너스하고 플러스하고 부호가 달라야 되냐면 연쇄소거형. 선생님이 2, 4, 3, 5 연쇄소거형이라고 했었죠. 2, 4, 3, 5 연쇄소거형. 이 두 번째 항의 전개를 네 번째가 중겨버려. I가 I를 소거시켜버리죠. 역시도 I가 두 번째 항 전개, 네 번째 항 전개, 세 번째 항, 다섯 번째 항 전개 소거시켜버리는 형태라서 앞에서 곱셈 공식을 다 설명했으니까 3번 역시 설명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요. 4번 역시도 4번은 이제 그런 형태네요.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의 제곱, 이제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글자 대충 좀 적을게요. B의 제곱 이렇게 되셨을 때 A 4제곱, A제곱 B의 제곱, B의 4제곱 외워달라고 말씀드렸었죠. 요거는 증명을 선생님이 했었죠. 그래서 교환법칙 쓰고, 교환법칙 쓴 다음에 A제곱 B제곱을 X로 치환한 다음에 합차 공식 한 다음에 그래서 전개하면 되는 그런 스토리였죠. 그것까지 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당연히 여러분들 여기까지 왔다면 y하고 y가 같다는 걸 알고 있을 거니까. 모르면 곱셈 공식편을 찾으셔야 되고요. 못 찾으시면 저한테 보내달라고 하셔야 될 겁니다. 근데 이런 내용인데 출제자는 이제 y를 이제 거꾸로 이렇게 적어달라는 얘기인데, 이렇게 이제 거꾸로 이제 적어달라는 얘기인데, 이런 형태가 출제되기도 하거든요. y가 주어지고 이렇게 이제 적으라는 것도 출제되긴 하지만 대부분 y 대신 x 4제곱 더하기 x제곱 플러스 1이 이렇게 많이 주어져요. 왜 그러냐면 이제 x 4제곱 괜찮은데 이렇게 x제곱 뒤에 1이 제곱 있는 거 이렇게 1제곱이 1이니까 1을 이제 1의 4제곱 이렇게 보고 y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y하고 y가 같다. 즉 y하고 y 두 개가 같다. 이거를 활용하는 문제가 더 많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잘 암기가 되어 있으면 된다 이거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얘기하다 보니까 계속 길어져가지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출제자가 물어보고 있는 게 뭐냐면 요거네. 이 공식도 외워져 있어야죠. A 3승 플러스 B의 3승 플러스 C의 3승 마이너스 3ABC죠. 선생님이 곱셈 공식 스토리에서는 이제 333 마이너스 3 공식이라고 했죠. 지금 곱셈 공식에서는 이것부터 적어줬죠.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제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렇게 적어져 있으면 곱셈 공식에서는 얘를 이제 A 3승 플러스 B의 3승 플러스 C의 3승 마이너스 3ABC 이렇게 얘가 곱셈 공식이죠. 얘가. 근데 이제 반대로 적어줬으니까 얘가 이제 인수분해 공식이 된 거라 이거야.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좀 하면 좋겠어요. y하고 y가 같으니까 또 이제 y를 또 조금 얘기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제 y를 또 이제 2분의 1 이제 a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c의 제곱 더하기 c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도 바꿀 수 있겠죠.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물론 이 식이 나오면 이 식 대신 y를 적을 수도 있어야 되고 이 식이 나오면 이 식 대신 y도 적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만 근본적으로 그거와 상관없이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어떨 때 A 3승 플러스 B의 3승 플러스 C의 3승 마이너스 3ABC가 0이라는 이 조건을 쓸까? 이 조건을 언제 쓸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두 가지 스토리가 있을 수 있겠죠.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C 3승 마이너스 B 0이라는 조건을 쓰려면 우리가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라는 조건이 주어지거나 A equal B equal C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으면 쓸 수 있다 이거죠. 쓸 수 있다. y를 쓸 수 있다 이거야. 왜냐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0이라고 두면 y 전체가 0이 돼버릴 거니까 A 3승 y가 0이라는 조건을 쓸 수 있고요. A equal B equal C라고 해버리면 y가 0이 돼버릴 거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쓸 수 있다 이거죠. 여러분들 머릿속에 요 조건을 쓸 수 있다는 얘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0이거나 A equal B equal C가 같다 이거죠. 이 조건을 쓴다는 말은 결국 A 3승 플러스 B의 3승 플러스 C의 3승이 3ABC라는 조건을 이제 쓰기도 한다는 얘기죠. 이 정도만 얘기하면 될 것 같고, 뭐 너무 많은 얘기를 해버리면 또 이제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laughs> 왜냐면 시간을 초과할 것 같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문제까지 풀어버릴까요? 바로 문제까지 풀어버립시다. 바로 문제까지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오랜만에 좀 기분이 좋아요. 왜 기분이 좋냐면 오랜만에 해서 죄송해서 항상 기분이 좋은데 더 좋은 게 설명할 게 별로 없다는 거. 앞에서 다 했기 때문에. 7번 갑시다. 7번.
그리고 7번 볼게요. 7번 자연수 n에 대해서 이제 n 플러스 3의 세제곱 플러스 3m 플러스 3의 제곱 이렇게 돼 있네요. 3 냄새가 좀 나죠? n 플러스 3 플러스 1 이렇게. 어떤 냄새가 나냐면 문제 풀고 못 풀고 따라서 같은 부분이 반복되니까 어떤 치환의 냄새가 난다, 이거를 하고 싶은 거고요. 야, 이 값이 1000보다 크지 않도록, 1000보다 크지 않도록 이래. 그럼 작거나 같다 이거죠. 1000보다 작거나 같도록 하는 모든 n의 값의 합은, n이 한 개가 아니란 얘기네요. 모든 n의 값의 이제 합은 이렇게 물어봤네요. 모든 n의 값의 합은. 그럼 일단 n 플러스 3을 뭐 large a로 치환할까요? n 플러스 3을 large a로 치환하면 n은 자연수라는 조건이 있답니다. 그러면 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1인 거니까 양인 바로 이제 a 플러스 1의 세제곱이건 뭐 설명 안 해도 상관없죠. 뭐 뒤에 이제 1이 곱해진 거고 뒤에 1의 제곱이 있는 거니까 이런 거 설명 안 할게요. 야이가 지금 1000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환원해버릴까요? n 플러스 4의 4승이 1000보다 작거나 같다. 물론 이제 집어넣어서 풀어도 되죠. 뭐 n에 될 수 있는 게 1, 2, 3, 4, 5, 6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서 풀어도 되죠. 그러지 말고 미래를 위해서 이럴 때는 지수를 맞춰주거나 밑을 맞춰주거나 이런 스토리가 있어야 돼. 지수를 맞춰주는 게 편하게. 네, 이 스토리, 이 문제에서는 10의 3승이 되겠죠. 당연히 i도 자연수고 i도 자연수니까 n 플러스 4는 10보다 작거나 같아야겠네. 그러면 n은 6보다 작거나 같아야겠네. 네, n이 자연수니까 1, 2, 3, 4, 5, 6 이런 식으로 풀어서 특별한 건 아닐 수 있지만 지수를 맞추겠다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더해주면 7, 더해주면 7, 더해주면 7에서 7 곱하기 3에서 20이 되겠네. 문제가 이게 여기 선생님 잘 풀리는 거 보니까 이건 예전부터 계속 있었던 문제 같아요. 이게 너무 부드럽게 풀리는 건 교재가 바뀌기 전에도 있었던 문제일 확률이 높습니다. 자, 두 자연수 PQ에 대해서, 두 자연수 PQ에 대해 P하고 Q가 자연수입니다. 8번, 8번, 8번 P하고 Q가 지금 자연수라고 주어져 있네요. 8번 문제가 지금 9x의 제곱, 9x의 제곱 플러스 PXY 이렇게 적었네요. 아, 큰일 날 뻔했네요. 9x제곱 더하기 PXY제곱이네요. 그리고 QY의 4제곱이네요. QY 4제곱. QY의 4제곱입니다. 좀 확인 좀 할게요. 9x의 제곱 더하기 PXY의 제곱 플러스 Q는 이렇게 적어줄게요. 이렇게 적으면 또 9 같으니까 QY의 4제곱 이렇게 될 거고, 야이가 누구의 인수래요. 야이가 인수래요. 누구의 인수냐면 27x의 세제곱, 27x의 세제곱 마이너스 64, 64y의 6제곱의 인수래요. 그러면 인수, 어려워. 이것도 y를 인수분해하라는 얘기잖아요. y를 이렇게 보지 말고 3차식으로 주었으니까 27 역시도 3의 세제곱으로 본다. y를 지금 3x의 세제곱 이렇게 보라는 얘기죠. 그리고 64는 또 이제 여러분들 또 64 하게 되면 2의 6승 이렇게 할 수 있겠죠. 2의 6승. 2, 4, 8, 16, 32, 64. 근데 이제 세제곱을 주인공으로 하고 있으니까 y는 이제 2의 제곱, y의 제곱의 제곱 이렇게 갈 건데 처음부터 그냥 세제곱이죠. 이렇게 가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64는 또 4의 세제곱이라는 걸 암기되어 있으니까요. 그러면 출제자는 여러분들 보고 자이를 요렇게 볼 수 있냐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요렇게. 그럼 얘 어떤 꼴이에요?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 이런 형태니까 편하게 인수분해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럼 y는 지금 3x 마이너스 4y의 제곱 이렇게 될 거죠. 3x 마이너스 4y의 제곱. 그리고 지금 출제자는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곱한 다음에 이제 부호로 바꿔 이제 곱해주는 거죠. 여기서는. 그럼 여기만 이제 곱해주면 되는 거죠. 앞에 거 3x에 이제 y를 제곱할 거잖아요. 9x의 제곱이죠. y를 제곱할 거잖아요. 그러면 16y의 4제곱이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플러스죠. 플러스. 플러스. y들이 곱한 거 뭐예요? 12xy 제곱이죠. 12xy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냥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그냥 곱해주기만 하면 되죠. 또는 이제 약간 y까지 생각한다면 y하고 y를 통째로 곱한 다음 부호로 바꿔주는 형태죠. 그냥 곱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12xy 제곱이네요. 그런데 뭘 물어보냐면 y하고 y가 같다고 해서 p는 12, p는 12, q는 16 되겠네요. 두 개를 아까 뭐 하라고 한 것 같은데 곱하든 더하든 하라고 한 것 같습니다. 아, 더하라고 했네. 28 되겠습니다. 28 더하면 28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입니다. 9번을 봤더니 두 실수 AB에 대해서 AB가 실수랍니다. AB가 실수. 아직 여러분들 허수를 안 배워서 AB가 실수라는 조건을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항상 어떤 숫자, 뭐 문자가 주어졌을 때 그 조건을 보십시오. 나중에 실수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AB가 실수라고 주어져 있고 AB가 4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네요. 그리고 계속 조건이 주어져 있네요. A 4제곱, A제곱, B의 제곱, B의 4제곱 이렇게 주어져 있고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A가 4래요.
근데 이거 너무 쉽게 출제된 것 같은데 느낌이, 왜냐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의 값을 물어봤네요. 당연히 지금 y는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의 제곱은 0이 아니다. 뭐 신경 쓸 분모가 0이 아니라고 한 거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이것도 너무 간단하게 4는 좀 뒤로 좀 뺄게요. 이거 왜 좀 간단하냐? 이거 인수분해 되잖아요. y를 아래로 이제 인수분해가 되죠. 어떤 학생도 y를 또 직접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바로 인수, 그래도 되긴 되는데 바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y를 a제곱 플러스 ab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해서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의 제곱 해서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의 제곱이니까 없애버리면 출제자가 준 공식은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의 제곱이 4라는 단서를 준 거네요. 너무나 이거 좀 쉽지 않나요? 지금 ab가 4라고 줘서 여기가 지금 4라고 조금 더 꼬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 4 이렇게 줬어. 4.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0인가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0 되겠네. 0. 0이 답이 없네요? 왜 없을까요? 좀 확인 좀 할게요. 8이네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실수할 바보 같은 놈이네, 제가. 여기 마이너스에서 지금 여기 약분되면서 지금 야이죠? 지금 a제곱 더하기 지금 여기가 지금 선생님이 문제를 잘못 적었네. 왜 잘못 적었냐면 출제자가 여기를 지금 플러스로 출제했네요. 플러스로 출제했어요. 선생님 얘가 좀 다시 풀어야겠네요. 아유, 보기에 답이 있었으면 틀릴 뻔했네. 보기에. 여기 어떻게 되겠어요? 얘는 그냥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의 제곱이고 플러스로 출제했기 때문에 여기 약분돼 버린 거고 y가 지금 4라고 준 거죠. 근데 y가 4니까 a제곱 마이너스 4 플러스 b의 제곱은 4니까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8이네요. 항상 주의하셔야겠어요. 여기를 플러스로 줬는지 여기를 마이너스로 줬는지 그에 따라 값이 달라질 거니까 주의하셔야겠네요. 오히려 잘 된 것 같아요. 핑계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틀릴 뻔함으로써 우리 제자님들은 안 틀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런 실수하지 맙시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